안녕하세요. 저는 제이콥스 플래닝 앤 디자인의 대표 그리고 크리에이티브디렉터 송준민입니다. 네, 카바랩은 카바레 플러스 laboratory예요. 그래서 카바레가 어, 원래 십구 세기 말에 프랑스에서 처음 생길 때는 예술가들의 아지트로서 생겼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그 예술가들의 아지트로서 이제 기능하던 뭐 전위 예술가들의 어떤 실험 정신의 온상지였던 그곳에서 모티브를 따와서 어, 그거를 현대판 한국 버전으로 한번 재해석을 해보자 이런 의미에서 이제 카바레에서 모티브를 따왔고요. 그다음에 laboratory라는 것은 어, 그 카바레를 모티브로 가지고 와서 이거를 우리가 동시대성에 맞게 이제 재해석을 할 건데, 이 부분에서 우리가 이 창작자들과 이 안에서 어떤 실험을 해나갈 것인가, 이 모습이 어떻게 될지 아, 아무도 모르는데 이 아이들이 실험을 통해서 또 어떻게 변해갈 것인가 라는 것을 궁금해하면서 이제 laboratory라는 이름을 바-, 붙여서 카바랩이라고 합-, 합성어로 만들게 됐습니다. 네, 사실 여기는 예술가들의 아지트, 이제 창작자들의 제삼의 공간 이런 컨셉으로 만들었어요. 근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어, 여기에 오는 모든 사람들이 CAVARETTIST, 저희가 카바레에서 원래 그 예술을 하던 분들을 이제 CABARETTIST라고 예전에는 불렀었는데, 그래서 저희 공간도 지금 CABARETTIST라고 부르는데, 여기에 오시는 모든 분들이 CABARETTIST이자 창작자가 되는 공간이라는 개념에서 시작을 해서, 어, 저희가 저희의 플랫폼처럼 쓰기도 하지만 이것들을, 어, 많은 사람들과 교감하고 공감하고 또 소통하는 장소로서 만들었어요. 그래서 오시는 모든 분들이 이제 창작자가 되는 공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일반인 분들도 언제든지 놀러 오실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음, 저희 카바레는 일단, 어, 두 가지 양면성을 가지고 있는 공간이에요. 이제 낮에 카바레와 이제 밤에 카바레가 있는데, 어, 낮에는 이제 연여인 작가님 그리고 키야킴 작가님 두 분의 이제 전시가 내부 외부에서 각각 열리게 돼서 이런 전시 형태로 되기 때문에 일반 전시 관람하듯이 이제 오실 수 있고, 저희 또 이 안에 배우님들이 이제 도슨트를 직접 해주세요. 그래서 그 도슨트 들으시면서 저희 공간은 일반 전시랑 가장 특이하게 좀 다른 점을 꼽으라면 이 안에 이야기들이 있거든요. 스토리가 있고, 그래서 그 이야기들을 좀 맞추, 어, 뭐 스토리들 안에 있는 퍼즐 같은 것들을 또 들으시고 생각하시고 맞춰나가시는 그런 시간을 좀 가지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밤의 카바레는 정말 카바레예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어, 여기에 오는 모든 이들이 이제 창작자가 되는 시간. 그래서 그때는 이제 다섯 장르가 있는데, 지금 이제 있는 그 전시 비주얼 아트 쪽이 있고, 그다음에 무용, 그다음에, 어, 스탠딩 코미디, 요리, 그리고 음악 이렇게 다섯 장르가 이제 한 공간 안에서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이제 그날그날 다른 기획에 따라서 움직이게 되거든요. 참여하고 아티스트들이랑 얘기하고 그러면서 또 하나의 작품을 같이 만들어가고 완성해가고 어, 그런 이제 어, 어떤 실험적인 플랫폼의 공연 형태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코로나 때문에 저희가 방역수칙을 이제 준수해야 하니까 어, 열 시가 되기 전에 아홉 시 오십 분에 다 마무리를 하고요. 어, 이제 또 시간이 길어지는 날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네.